할렐루야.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팔 일 목요일 새벽 잠언입니다. 주일 말씀 주제, 나로 인하여 실족하지 말아라. 주와 같이 살아가도 삶이 실감나지 아니함은 자기를 중심하여 살아가기 때문이다. 세상 지옥이나 실제 영계 지옥에 가기 전에 누가 천국 이야기를 하면 비웃는다. 실제로 가서 겪어보면 온종일 괴롭고 고통이니 그제야 천국이 좋다 실토한다. 천국이라도 오래 누려야 천국이다. 천국이라도 순간 누리면 하나의 경험이다. 사람이 마음이나 몸이나 순간의 행복은 경험에 불과하다. 오래 누려야 마음 천국, 삶의 천국이다. 이 세상에서 누구를 만나면 제일 좋겠느냐. 고생되고 환난 고통을 겪더라도 하나님 보낸 메시아를 만나야 최고 영원한 희망이다. 아멘, 할렐루야. 이렇게나 귀한 말씀을 저희에게 값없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귀한 말씀 마음밭에 꼭꼭 간직하여 믿음을 굳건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즘 들어 뭔가 좀 답답하다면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이라면 눈을 들어 하늘을 찾을 때 하나님께 맞춰가며 살아갈 때 그 방법을 잘 모르겠다면 도대체 감이 안 잡힌다면 일단 귀를 열고서 말씀을 들어봐.
You find the solution. 보물이 가득 들어있는 상자처럼 눈부셔. 먼저 찾아 행하는 자가 임자. 늦었어도 걱정 마. 단지는 마를 일이 없으니까. 함께하는 life, 같이 사는 삶 시작해 right now. 기도로 문을 두드릴 때 God knows 천국 문이 열리네. Highlight, highlight 지금부터 시작하면 돼. Spotlight, spotlight 모두가 주를 비추네. Life of living together 하늘과 통하는 삶. Life of living together 하늘과 같이 사는 삶.
그를 찾고 그를 불러 그런 만나 주신다는 약속을 절대 믿고서 도전해. 우리 기다리고 계신 하나님께 점점
내 생각과 맘을 하나님과 맞춰갈 때 내 차원은 더 올라가. 내 삶은 더 찬란함 yeah. 말씀과 기도로 무장해. 내 스스로 결정하고 확신해.
뜻하지 않은 곤경에 빠질 때도 뿌리 깊은 나무들은 모두 굳건해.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것이 삶 속에 끊이지 않지. 내 전부를 드리리. God knows 천국 문이 열리네. Highlight, highlight, 지금부터 시작하면 돼. Spotlight, spotlight, 모두가 주를 비추네. Life of living together, 하늘과 통하는 삶. Life of living together, 하늘과 같이 사는 삶.
우린 천생연분 전능자 하나님께 미여신 성령님께 영광을 돌리세. 영원한 천국의 삶으로, 영원한 천국의 삶으로, 영원한 사랑의 삶으로, 영원한 사랑의 삶으로.
Highlight, highlight, 지금부터 시작하면 돼. Spotlight, spotlight, 모두가 주를 비추네. Life of living together, 하늘과 통하는 삶. Life of living together, 하늘과 같이 사는 삶. Highlight, highlight, 지금부터 시작하면 돼. Spotlight, spotlight, 모두가 주를 비추네. Life of living together, 하늘과 통하는 삶. Life of living together, 하늘과 같이 사는 삶.